자, 오늘 학생들에게 드릴 말씀은 오늘 어, 채플이죠. 수요 채플입니까? 자, 말씀 내 부모를 공경하라. 우리 숭의여자대학교는 참 전통이 깊고 마펫 선, 선교사님께 그분께 기도하고 그분을 기념하는 그런 학교고 또 유명한 기독교 학교라 합니다. 자, 교목이 담임 목사님이 처음 왔는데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심풍진 목사님이라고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여학생 여러분, 아주 참 이쁘신데 이때가 가장 이뻐요. 그렇죠? 나이가 스무 살, 스물한 살 때 내 부모를 공경하라. 에베소서 육 장 일 장 삼 절. 에베소서 찾아볼까요? 에베소서는 신약에 있습니다. 신약 성경. 구약, 신약 아시죠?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 자, 목사님이 봉독하겠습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해마다 어버이날이 되면, 어버이날이 이제 음, 얼마 안 남았군요. 다음 주 토요일인데 음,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어머니들이 작은 일에 기뻐하십니다. 큰 것이 기뻐하는 게 아니라 작은 일에 기뻐하시고 큰, 큰 성공에 눈물을 흘리십니다. 어버이날이 되면 다채로운 행사로 부모님을 즐겁게 합니다. 그러나 특정한 날만 부모님을 섬길 것이 아니라 평상시 늘 부모님께 대한 감사가 있어야 합니다. 예전에는 어버이날이 아니고 어머니날이었죠. 근데 아버지들이 섭섭해요. 저들 아버지들이 <laughs> 자식은 없지만 동원이가 있군요. 신동원이.
부모님께 대한 감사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 신동원 군이 얼마나 컸는지 학생들에게 나중에 우리 신동원 군이 신학을 할 겁니다. 이 아버지가 시킬 겁니다. 동원아, 그치? 너도 목사 돼야 돼. 선교사. 그리고 효도에는 실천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 기독교는 무엇이나 실천적이지만 특히 효도는 더욱 실천입니다. 예수님은 숨가쁜 순간에도 효도를 실천했습니다. 그럼 왜 효도를 해야 하는가? 어, 신학대학 가면은 대학원에서 실천신학, 조직신학을 공부합니다. 저는 조직신학 계통인데 어, 실천신학도 중요하죠. 아, 실제로 중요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부모를 공경하라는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기 때문입니다. 본문 이 장 삼 절에 네 아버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모세가 호렙나무 아래에 들어갔을 때 거룩한 여호와의 말씀이 음성이 들렸습니다. 컴컴한 밤에 너무도 거룩한 곳이었죠. 음성이 들렸습니다. 모세야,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이 얼마나 가슴 벅차고 두려운 말씀입니까? 그때 모세가 순종하고 했을 때 십계명, 십계명 판을 바뀌어주죠? 돌판에 딱 새겨주는 거 영화에서 보, 보셨죠? 쉽게 촥 이게 바, 바뀌면서 글, 글이 새겨지는데 내 아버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기독교 십계명 중에 네 계명은 하나님에 대한 계명이요, 사람에 관한 계명 중에 첫 계명은 부모를 공경하는 것입니다. 부모님 공경이, 공경이 인간의 윤리 질서의 첫째, 첫째입니다. 두 번째, 부모님은 자식을 크게 사랑하기 때문에 공경해야 합니다. 부모님의 자식에 대한 사랑, 이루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어머님 사랑은 대가를 바라지 않는 희생적 사랑입니다. 언제나 변치 않는 사랑입니다. 허물을 덮어주는 사랑입니다. 어머님이 그렇죠? 실제로 어머님이 공부하라, 밥 먹어라, 이 머리 색깔이 왜 이러니? 어? 오늘 또 이렇게 이거 나왔는데 왜 늦게 왔니? 누구 만났니? 잔소리만 하는 분이 어머니가 아니죠? 어머니는 대가를 바라지 않는 희생적, 그리고 변치 않고 덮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조건 없는 사랑입니다. 조건을 걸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남들은 조건을 겁니다. 뭘, 뭘 해줄 테니 뭘 해달라. 음? 그렇죠? 복을 빌어주시는 사랑입니다. 그저 주는, 그저 주는 사랑인 고로 공경해야 됩니다. 세 번째, 자신이 복을 받고 후손이 복을 받습니다. 삼 절에 이는 잘 되고 했습니다. 부모님을 섬기면 가까이 복을 받습니다. 신명기 오 장 십육 절에도 이 신명기 오 장 십육 절 암기해야 됩니다. 이거 중간고사, 기말고사입니다. 시험에 들어갑니다. 내 부모를 목사님은 교, 교수님은 거의 다 암기를 냅니다. 여러분 영 점 맞지 않도록 <laughs> 문정도 토시 하나 봅니다. 다 장신대가 그래요. 장신대가 이, 여기 우리 이 여자대학은 숭의여자대학은 시, 어, 신학대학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아주 어렵게 하지 않았지만 장신대 대학원이 그렇게 어려웠답니다. 예전부터 명문이었어요. 그래서 서울대 출신 분들도 많이 탈락하고 그랬답니다. 제가 서울신대에서 공부를 했는데 서울신대 기숙사에서 들어보면은 장신대학원이 톱이었답니다. 예장통합. 서울신대는 한 서울신학대학원 한 사 위, 사 위권? 오 위권? 그랬습니다. 솔직하게 부모님을 섬기면 가까이 복을 받습니다. 신명기 오 장 십육 절에도 오 장 십육 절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내, 내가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성경에 보면 부모를 공경하고 복을 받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룻, 셈, 이삭, 야벳. 그리고 네 번째, 마지막으로 목사님은 자, 설교가 길지 않아요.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 효도합니다. 예수를 잘 믿으면 복을 받기 때문에 부모는 자식이 잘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 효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살아생전에 대접 잘하고 마음 편안하게 해드리는 것이 효도입니다. 형제끼리 우애하는 것이 효도입니다. 형제간에 잘못 지내면 부모님 가슴에 못을 박는 것이 됩니다. 결론입니다. 효도는 인류에 있어서 첫 계명입니다. 잘 지켜야 합니다. 그리하여 복을 받습니다. 자, 우리 여, 여학생들을 위해서 많은 인사들이 좋은 말을 많이 했어요. 그래도 좋은 말을 많이 해도 성경 구절만큼 좋은 말은 없죠. 세상적인 말, 시, 시 같은 데 보면 아주 아름답게 많이 나와 있지만 성경만큼 좋은 말이 없습니다.
우리들을 맺어주는 것은 혈육이 아니라 애정이다. 실러, 독일의 시인. 한 분, 어, 죄송합니다. 한 분의 아버지가 백 명의 스승보다 더 낫다. 허버트. 천구백오십삼 년, 아, 천오백구십삼 년에서 천육백삼십삼 년 영국의 목사, 시인입니다. 어머니의 마음은 자식의 공부방이다. 에이치 더블유 비처. 천팔백십삼 년, 천팔백팔십칠 년 미국의 성직자입니다. 청춘은 사라지고 사랑은 시들며 우정의 잎사귀는 떨어지지만 어머니의 남모르는 깊은 사랑은 그 모든 것보다 오래 산다. 유행가 가사 같죠? 오더블유 홈즈, 미국의 비평가, 천팔백사십일 년에서 천구백삼십오 년. 다섯 가지 형벌의 제목이 삼천에 이르되 불효보다 더 큰 죄는 없다. 공자, 기원전 오백, 비씨 오백오십이 년 사백칠십구 중국 춘추시대 노나라 철학자. 어버이를 공경하면 어떤가는 자연의 법칙이다. 발테라우스 막시무스, 기원전 비씨 일 세기 로마의 작가. 한 아버지는 열 아들을 기를 수 있으나 열 아들은 한 아버지를 봉양키 어렵다. 독일 경원. 그렇죠? 자, 어떻습니까? 찬송을 한번 해볼까요? 여성들이니까, 여성들이니까 여자들. 여자보단 여성이라. <laughs> 구세주를 아는 이들. 목가, 목가 춤 만듭니다. <laughs> 들어갈 때. 구세주를 아는 이들 찬송하고 찬송하세. 마음과 뜻과 힘 다하여 경배드리세. 주를 알지 못한 이들 주가 친히 인도하사 그의 피로 구속하니 찬송 부르세. 약한 사람 도움 받아 시험 중에 참게 되니 그의 피로 구속하사 모든 죄를 이길 힘은 믿음뿐이라. 진리 되신 우리 주는 영원토록 변함없네. 성도들아 주를 믿어 이리 섬기세.
주기도문을 마치겠습니다. 자, Our Father in heaven, hallowed be your name. Your kingdom come, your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oday our daily bread, and forgive us our debt, as we also have forgive our debtors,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the evil come. 주기도문이었습니다.